오늘은 현대건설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주식 차트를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몇 달간 어떤 흐름이 이어졌는지, 그리고 기술적으로 지금 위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중심으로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2025년 2월 말부터 3월 중순까지 현대건설 주가는 3만 원대 초중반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당시 시장의 관심도 크지 않았고 특별한 재료나 움직임 없이 바닥권에서 횡보하던 시기였죠. 그러다 3월 17일 31,650원을 기록하며 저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날은 이후 주가 흐름에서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 가격입니다. 바닥을 확인한 이후부터 분위기가 반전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3월 말부터 서서히 상승 흐름이 시작됐고 4월엔 일정한 눌림목 구간을 만들며 단기 매물 소화를 진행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5월부터 시작됐고 이때부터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는 가파른 곡선을 그리며 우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흐름은 6월까지 이어졌고 결국 6월 25일엔 최고가인 85,100원을 찍으며 단기 정점을 형성했습니다. 저점이었던 31,650원과 비교했을 때 약 168%에 이르는 상승폭으로 단기간 급등의 대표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6월 25일은 거래량까지 약 575만 주로 터지면서 수급과 가격이 동시에 정점을 기록한 상징적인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고점을 형성한 이후엔 매물 출회와 함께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7월 초엔 비교적 완만한 조정이 이어졌지만 중순을 기점으로 하락세가 뚜렷해졌고 8월에 들어서는 하락 속도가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8월 20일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55,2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고점 대비 약 35% 하락한 수치입니다. 불과 두 달 사이에 나타난 상당한 낙폭이고 기술적으로도 중요 지지선 부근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 중심으로 구체적인 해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현재 흐름을 살펴보면은 상승 초기엔 5일, 20일, 60일, 121선이 정배열을 이루며 상승 추세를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특히 5월과 6월의 급등 구간에서는 모든 이동평균선이 완벽한 정배열 상태였고 주가는 그 위에서 일관되게 지지를 받으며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7월 중순부터 5일선과 21선이 하락 반전을 보이기 시작했고 이격도 점차 좁아지면서 단기 추세가 꺾이는 신호를 나타냈습니다. 이후 60일선까지 하방으로 돌아서면서 중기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커졌고 현재는 121선 부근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테스트하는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121선은 일반적으로 장기 추세 기준으로 작용하는 만큼 이탈 여부에 따라 시장의 인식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121선을 하회할 듯 말 듯한 흐름을 보이며 박스권 하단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기술적 관점에서 단기 바닥 형성으로 해석할 여지가 생기지만 반대로 121선을 명확히 이탈할 경우 다음 지지선인 48,000원 또는 42,000원까지 추가 하락이 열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거래량의 변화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6월 25일 최고가 형성 당시 거래량이 폭발했다는 점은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고점 부근에서 매수에 가담했다는 뜻이고 그 이후 거래량이 점차 감소하고 있다는 건 차익 실현과 수급 이탈이 동시에 나타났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강한 투매보다는 이탈과 관망이 반복되는 구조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는 반등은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고 추세 반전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명확한 캔들 신호와 동반된 거래량 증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차트 패턴으로 보자면 현재 구간은 헤드앤숄더 패턴의 우측 어깨가 마무리되고 넥라인을 하향 이탈한 이후에 조정 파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5월과 7월 사이에 형성된 고점들이 좌우 어깨, 6월 고점이 머리 역할을 했고 이 패턴의 넥라인은 61선 부근에 해당합니다. 이 넥라인이 이탈된 후 다시 회복하지 못한 채 하락이 지속된다는 점에서 기술적 패턴 완성이 유력하고 이 경우 이론적인 하락 목표치는 45,000원 선 근처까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보조지표가 시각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현재 차트 흐름을 기반으로 예측해보면 RSI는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높고 MACD는 여전히 하방 모멘텀을 유지하며 시그널 라인 아래에서 하락세를 확산시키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단기 반등은 가능하지만 이를 매수 전환 신호로 보기엔 무리가 있으며 캔들 패턴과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되려 반등 후 재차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일목균형표 관점으로 접근하면 현재 주가는 구름대 하단을 이탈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고 기준선과 전환선 역시 하락 추세를 따라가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행 span이 가리키는 미래형 구름대 역시 하락형의 가능성이 크며 이는 중장기적으로 매수 관점보다 보수적인 관망 혹은 반등 시 매도 대응이 더 합리적인 전략임을 시사합니다. 현 시점에서 지지선과 저항선을 명확히 구분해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가인 55,000원 부근은 121선과 겹치는 핵심 지지선이며 여기가 이탈될 경우 다음 주요 지지 구간은 48,000원입니다. 이 가격대는 과거 상승 전환 이전 박스권의 상단부였으며 다수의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 가격대마저 무너질 경우 마지막 지지선은 42,000원대가 될 것이며 이는 3월 저점 이전 상승 시작 지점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저항 구간은 현재로서는 61선이 위치한 64,000원대가 1차 저항이며 그 위로는 69,000원과 71,000원대의 강한 매물 부담이 존재합니다. 이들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반등이 이어지기 어렵고 오히려 매물 소화 과정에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따라서 추세 전환을 확신하기보다는 반등과 하락이 반복되는 가운데 방향성을 재확인하며 유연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급등 후 과열 해소, 고점 피로 누적, 단기 투매가 맞물린 구조라고 할 수 있으며 이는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정이 단기 반등의 기회로 이어지느냐 아니면 중장기 하락 추세로 연결되느냐는 결국 기술적 지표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진입보다는 관망 혹은 확인 매수 전략이 보다 안정적인 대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 캔들 형태, 이평선 지지 여부 등 복합적 요소들을 함께 고려하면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설명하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에 뜬 번호 잘 보이시죠? 010-2701-6611 이 번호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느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정보가 진짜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히든 종목 무료 제공. 이거 그냥 말만 그럴싸한 그런 것 한 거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이 히든 종목이라는 건 뭐냐면요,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아직 테마로 터지지 않은, 기관들도 슬슬 매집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쉽게 말하면 정보 빠른 사람들이 이미 손대고 있는 바로 그 종목. 이런 거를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완전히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구독자분들 한정. 그러니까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이 바로 대상입니다. 무료로, 100% 무료로 이 정보를 드려요. 돈을 따로 내라거나 유료 강의로 연결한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진짜 종목, 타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정리해서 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5가지 항목이 나와 있죠. 종목명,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냥 종목 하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까지 보고 들어가야 하는지, 만약 빠질 경우 어디서 손절을 해야 하는지까지 완벽하게 가이드를 줍니다. 이건 그냥 운에 맡기는 그런 식의 정보가 아니라 전략이에요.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 차트와 수급, 테마 흐름, 뉴스까지 종합해서 만든 추천이란 말이죠. 반신반의 하시죠. 에이, 이거 그냥 종목 하나 던져놓고 나중에 유료 전환 유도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직접 카톡으로 받아보니까 진짜 놀라십니다. 그냥 간단히 말해서요, 퀄리티가 다릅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사이의 갭이 크지가 않아요. 현실적으로 도달 가능한 수익률, 그리고 명확한 손절 기준, 이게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아세요? 이 서비스가 진짜라는 증거는 실제 수익 사례에서 드러나요. 구독자분들 받은 히든 종목 중 하나는 코스닥 저가주였는데요. 이 주 만에 43% 수익이 났어요. 그것도 적정 매수가에 딱 들어가서 목표가에 매도한 결과입니다. 정해준 손절가도 있었기 때문에 리스크도 관리가 가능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종목 이후에도 비슷한 성과를 낸 사례들이 계속 이어졌다는 겁니다. 화면 아래 보이시죠? 카카오톡 아이콘 옆에 스탁 6611이라고 되어 있는 채널, 이걸 친구 추가하시면은 진짜 히든 종목을 매주 혹은 필요할 때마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절차도 간단해요. 그냥 카카오톡 열고 친구 검색에서 스탁 6611 입력하고 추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안내 메시지가 오고 종목부터 타점까지 정리된 자료를 받게 됩니다. 이런 걸 왜 무료로 주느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그냥 단기적인 광고 수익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장기적으로 저희와 꾸준하게 이어갈 인연을 만드는 겁니다. 수익을 본 사람들 중 일부는 나중에 고급 서비스를 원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자발적인 선택이고 지금은 모든 분들께 무료로 시작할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문구 하나 더 눈에 띄실 겁니다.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에 매수 시 10배 이상 수익 예상. 너무 자극적인 멘트 아니냐고요? 아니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추천했던 특정 바이오 종목 단 3개월 만에 4배 이상 뛰었습니다. 당시 추천받았던 분들 지금도 고맙다고 연락 올 정도예요. 물론 이런 수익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 바로 여기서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제 하나 더, 이 번호 다시 한번 보세요. 010-2701-6611 급등이라는 문자 전송이면 됩니다. 이 번호는 그냥 광고용이 아닙니다. 실제로 연락하면 바로 상담 가능합니다. 무슨 종목을 들고 있는지, 어떤 종목에 관심 가는지 말하면 거기에 맞춰 조언도 해줘요. 요즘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심하니까 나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혹은 방향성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연락해 보세요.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통해 수익을 냈고 그 덕분에 지금은 주변 사람들한테도 적극 추천하고 있어요. 이 영상도 그런 맥락에서 만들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영상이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 제공 중입니다. 언제 종료될지 몰라요. 신청 인원이 많아지면 제한 걸릴 수도 있고 실제로 지난달에도 일시적으로 중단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찬스입니다. 자, 지금 뭐 하셔야 할까요? 맞습니다. 카카오톡 여시고 친구 검색란에 스탁 6611 입력, 그리고 친구 추가, 급등이라 전송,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이 움직이는 그 10초가 앞으로의 계좌 수익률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정보는 나눠야 기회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히든 종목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탁 6611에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이번엔 현대건설을 둘러싼 최근 이슈들과 향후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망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술적 흐름은 앞에서 다뤘으니까 이번엔 펀더멘털과 시장 이슈 중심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에서 이 종목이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판단하려면 결국 그 근거가 될 수 있는 현실적인 변수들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먼저 가장 큰 이슈는 중동 수주 관련 흐름입니다. 현대건설은 오랜 기간 동안 중동 중심의 플랜트, 토목, 인프라 사업의 강점을 보여왔고 실제로 지난 몇 년 동안 이 지역에서 따낸 대형 프로젝트들이 실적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줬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 관련 수주가 국내 건설주 전반의 재평가를 불러왔고 현대건설 역시 그 대표 수혜주로 언급돼 왔죠. 그런데 최근 들어 이 네옴시티 프로젝트 자체가 속도 조절에 들어갔다는 신호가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우디 정부가 유가 하락과 재정 압박, 그리고 외자 조달 계획을 조정하면서 원래 계획됐던 1단계 건설 일정이나 도시 인프라 구성들이 일부 축소되거나 보류된 상태인데요. 이게 단기적으로 현대건설에 직접적인 손해를 주는 건 아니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대감이 꺾였다는 점에서 분명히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죠. 특히 상반기에 크게 반영됐던 네옴 기대감이 하반기 들어 꺾이면서 모멘텀이 약해진 것도 주가 하락의 배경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중동 관련 리스크가 다 빠졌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현대건설은 사우디를 포함한 중동 전역에서 100억 달러가 넘는 수주 포트폴리오를 유지하고 있고 이 중 상당수는 이미 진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취소나 지연보다는 단순한 속도 조절에 가깝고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매출 인식이 가능한 구조라는 점에서 리스크보다는 일시적인 눈높이 조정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는 국내 주택 경기 둔화입니다. 최근 분양시장 흐름을 보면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 중소도시 중심으로 미분양이 확산되고 있고 분양가 상한제 영향으로 원가 부담이 커졌다는 점이 현실적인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죠. 현대건설도 대형 건설사인 만큼 이 주택 경기 변동에 완전히 자유롭진 않습니다. 실제로 올 상반기까지는 주택 사업에서 일정 수준의 매출 방어가 가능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분양 속도나 수주 전망이 둔화되면서 보수적인 시각이 우세해졌습니다. 여기에 금융비용 부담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아직 고점 부근이고 시중은행 PF 대출 심사 기준도 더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주택 개발과 관련된 현금 흐름이 이전만큼 원활하진 않습니다. 물론 현대건설은 신용도가 높고 자체 자금 여력이 충분한 편이라 직접적인 유동성 리스크는 없지만 전반적인 업황 둔화는 분명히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적과 관련된 이슈입니다. 현대건설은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시장 예상치보다 낮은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일정 수준 성장했지만 수익성 측면에서는 원가 부담과 고정비 증가가 발목을 잡았죠. 특히 일부 해외 프로젝트에서 원가율이 높아지면서 예상보다 수익성이 좋지 않았고 환율 리스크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해외 자회사 일부에서 일회성 손실이 반영되면서 순이익은 더 큰 폭으로 줄었는데요. 이런 실적은 단기적으로 투자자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주가 하방 압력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이 부분 역시 지속적인 구조적 문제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조정 성격이 강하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특히 연말로 갈수록 대형 프로젝트 매출 인식이 확대될 수 있고 일부 일회성 비용도 회계상 반영이 끝났다는 점에서 하반기부터는 실적이 점진적으로 회복세에 들어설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제부터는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건 정부 정책의 방향성입니다. 최근 국토부를 비롯한 정부 부처에서 건설산업 정상화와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시그널을 계속 내고 있죠. 수도권 정비사업 물량 확대, 민간사업 추진 장벽 완화 등은 결국 대형 건설사 입장에서 새로운 수주 기회를 의미합니다. 특히 서울을 중심으로 한 정비사업의 경우 이미 진행 중인 단지들 외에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입찰이 나오는 구역들이 많은데 현대건설은 브랜드 경쟁력이 강한 만큼 수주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여지가 큽니다. 힐스테이트 브랜드 인지도와 실적 경험이 결합되면서 입찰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이는 중장기 수주 장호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모멘텀이 완전히 꺾인 것은 아닙니다. 네옴시티가 주춤한 사이 카타르와 아랍에미리트, 오만 등지에서 새로운 인프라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고 현대건설은 이 지역에서도 꾸준히 수주 기회를 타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플랜트 분야에서의 경험과 기술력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여전히 경쟁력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중동 리스크가 완화되는 시점엔 다시 주가 반등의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에도 ESG 관련 평판과 기술 중심 사업 다각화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소 플랜트, 탄소 저감 설비, 스마트 건설 기술 도입 등은 비록 단기 실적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더라도 향후 기업 가치 재평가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 투자자나 연기금 등 기관 비중이 높은 종목인 만큼 이런 비재무적 가치도 주가 반등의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기관 수급 동향을 보면 8월 들어 매도세가 다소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여전히 관망세지만 기관은 일부 구간에서 저가 매수 시도를 하며 수급 측면에서 안정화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런 흐름이 지속되기 위해선 실적 개선 혹은 수주 뉴스와 같은 구체적인 계기가 필요하겠지만 현재처럼 기술적 과매도 상태에서 수급 개선이 동반된다면 단기 반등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현대건설의 현재 주가는 단기 실적 부진, 중동 수주 불확실성, 국내 주택 경기 둔화 등 여러 복합적인 리스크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수주 장호는 여전히 견고하고 브랜드 경쟁력도 유지되고 있으며 정부 정책 수혜 기대감도 존재합니다. 여기에 실적이 바닥을 통과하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지금 가격은 분명히 재평가의 기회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다음 몇 분기 동안의 실적 흐름과 수주 모멘텀입니다. 이 둘 중 하나만이라도 기대 이상으로 나와준다면 시장은 빠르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기업의 숫자 흐름을 계속 주의 깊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 하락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앞으로 나올 재료들과 그에 대한 주가 반응에 더 초점을 맞춰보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은 여러분 인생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한 장의 이미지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안엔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그리고 한 번만 실천해도 확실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제일 먼저 이 숫자 눈에 들어오시죠? 010-701-6611 눈에 딱 띄게 빨간색으로 강조되어 있는 이 번호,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문자 보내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왜 굳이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화면 맨 위에 적혀있는 이 문장 보이시죠? 구독자 전용 정보방 100% 무료. 맞습니다. 단 1원도 받지 않습니다. 그 어떤 유료 전환도 조건도 없습니다. 요즘 세상에 무료라는 말 참 조심스럽죠. 어디는 무료 가입이라 해놓고 며칠 지나면 유료로 전환되기도 하고 어디선가 모르게 관리비, 분석비, 이 핑계, 저 핑계로 돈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진짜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먼저 손 내밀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방은 제가 정말 많은 고민과 시도를 거쳐 만든 공간입니다. 처음엔 그냥 저 혼자 수익 내는 게 목적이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무너지는 개인 투자자들을 보면서 제가 가진 정보와 분석을 나누는 게 더 의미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제 분석, 제 기준, 제 시황 해석, 제 종목 발굴 방법, 이 모든 걸 공유하는 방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 공간은 오직 구독자분들께 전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이미지 가운데 보시면은 문자로 급등이라고 되어 있죠. 그냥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010-2701-6611 여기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끝이에요. 저희가 바로 안내를 보내드립니다. 가입 절차 복잡하지 않습니다. 비밀번호 안 물어봅니다. 개인정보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이 기회를 잡을 준비만 되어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 방에서 제공하는 건 뭘까요? 화면 하단에 보시면은 큼직하게 세 가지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첫 번째로 종목 상담. 요즘 같은 장에서는 혼자 종목 판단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뉴스 하나에 올라갔다가 공매도 한 번에 급락하고 좋다고 생각했던 종목이 갑자기 무너지기도 하고 시장 분위기도 종잡을 수 없죠. 그럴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신속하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조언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정보방에서는 여러분이 들고 있는 종목 직접 전문가에게 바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좋아요, 팔지 마세요 이런 말이 아닙니다. 수급, 거래량, 외국인 맷집 흐름, 차트 구조, 그리고 최근 테마 연동 여부까지 전문가 기준으로 분석한 의견을 드립니다. 정확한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려요. 두 번째는 종목 추천. 여러분, 수익을 내고 싶으시죠? 그럼 급등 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미 뉴스에 나고 검색어에 뜨고 커뮤니티에 퍼졌다면 그 종목은 이미 수익 구간이 끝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그 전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매일 새벽부터 글로벌 시황 체크, 기관 수급 분석, 세력 매집 흐름 포착, 테마별 순환 주기 분석 등 데이터 기반으로 매일 엄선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 이 타이밍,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 종목 들어갑니다. 손절 라인은 여기입니다. 목표 수익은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매매 시나리오까지 안내드립니다. 세 번째, 시황 분석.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이 흔들리면 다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걸 혼자서 매일 한다는 건 정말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매일 아침 시황 리포트를 드립니다. 미국 증시 마감 요약, 장전 이슈 체크, 당일 주목할 섹터 및 종목 브리핑, 그리고 장중 실시간 코멘트까지 놓치지 않고 다 챙겨드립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형, 이 방 리포트만 따로 팔아도 되겠어요. 이거 무료로 받는 게 너무 미안할 정도예요. 이런 얘기도 하십니다. 그 정도로 체계적이고 압축적이고 실전적인 정보입니다. 또 이 모든 정보를 받고 싶은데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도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플랫폼으로 언제 어디서든 가능해요. 출근길에 지하철에서, 회사 점심시간에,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도 그날의 정보와 기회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도 고민하고 계신다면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급등이라고 보내고 정보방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지금 수익 보고 계세요. 반면에 망설이는 분들은 아직도 뉴스 검색, 커뮤니티 글 뒤적이다가 기회 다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패턴 반복하고 싶으신가요? 아니죠. 바로 지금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딱 10초만 투자해보세요. 010-2701-6611 문자 보내는데 10초 답장 받는데 1분 정보방 입장까지 3분, 2, 3분이 앞으로 여러분 계좌에 찍히는 수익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시장은 매일 열리고 기회는 매일 옵니다. 하지만 그걸 먼저 잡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정보가 없어서 타이밍을 놓쳐서 또 후회하고 아, 그때 문자나 보낼걸? 이런 말 절대 안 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급등 이 두 글자 010-2701-6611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주식 인생 오늘 이 영상이 바꾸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